들리세요? 74억 명의 소리가 세계 무대의 주인공이 될 평창의 동계올림픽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평창.
당신이 평창입니다.
강원도 춘천의 한 나무시장입니다. 오늘은 4월 5일 식목일이라 묘목과 꽃씨 등을 사러 온 시민들이 여기저기 둘러보고 있습니다. 나무시장도 경기 영향을 받아 과실로 키워서 활용할 수 있는 유실수나 건강을 위한 블루베리, 가시오갈피 등의 특용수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시민들과 산림단체들은 따뜻해진 기온 영향으로 이미 지난달부터 나무시장을 찾거나 이른 식목 행사를 열기도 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늦겨울이 계속 되다 보니까 나무시장 개장 시기가 예년보다 한 일주일 정도 미뤄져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나무 심는 시기는 정해져 있고 그러다 보니 이 나무시장 오픈하자마자, 개장하자마자 오시는 분들이 예년보다 한 2배 정도로 늘어난 걸로 보입니다. 온난화 때문에 온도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나무 심는 시기가 아무래도 좀 많이 당겨진 상태고, 그래서 그 나무 식목일 전에 방문하신 고객이 아무래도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곳 나무시장은 이미 보름 전쯤 개장해 이미 2만 5천여 명의 사람들이 다녀갔습니다. 빨라진 봄 기운 탓에 미리 나무를 심으려는 사람들이 한 발 앞서 찾아오게 된 겁니다. 나무 심기 적당한 온도는 6.5도. 지구온난화로 최근 10년간 이맘때쯤 평균 기온은 식목일이 제정된 해보다 강릉이 3.9도, 서울이 2.3도, 광주 3.3도, 대구가 3.7도나 올랐습니다. 이에 지자체들도 기존 식목일 행사를 한 달 이상 앞당겨 치르는 등 아예 식목일을 앞당겨야 한다는 주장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반면 지난 70여 년간 이어져 온 식목일에 고유의 의미가 담긴 만큼 상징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는 뭐 분명한 사실이고요. 우리 점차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온도가 더워져서 이런 이제 점차 이제 아열대로 변하는 게 이제 당연한 건데, 이 식목일이라는 그 자체는 그 상징적인 그런 의미의 식목일입니다. 식목일은 그냥 상징적인 우리가 나무를 갖다가 아끼고 나무를 심는다라는 어떤 그런 의미로 해서 일반적으로 외국에서는 이게 꽃 필 때 이 봄에 이렇게 식목일을 정해서 하거든요. 그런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꽃이 피는 그 4월 달에 초에 그런 식목일을 이렇게 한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그렇게 해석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뭐 한 번에 이게 끝나는 게 아니라 나무를 심어서부터 나무를 가꾸는 그 1년 내내 어떤 그런 우리 나무 돌봄 뭐 그런 쪽으로 뭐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처럼 매년 봄이면 대두되는 식목일 날짜 변경 문제. 양쪽 의견이 팽팽한 만큼 시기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강원도민TV 송혜림입니다.